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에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에 가로 세로의 비가 세로, 어, 삼 대 일이 되는 직사각형을 이렇게 내접시켰어요. 자, 그걸 제외한 것이 첫 번째 넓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첫 번째 넓이 에스원은 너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대각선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그럼 당연히 여기가 중심이 될 거고, 이 한 변의 길이를 t라고 놓으면은 여기서부터까지 변의 길이는 삼 티가 되겠죠. 그렇죠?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 대각선의 길이는 얼마냐면 제곱 제곱하고 루트 씌우니까 루트 십 티가 되겠죠. 그렇죠? 이 대각선의 길이란 것은 지름이니까 이가 되는 거죠. 자, t 값은 얼마입니까? 루트 십분의 이가 됐습니다. 유리화 해주게 되면은 그죠? 십분의 이 그랬으니까 오분의 루트 십이 되겠습니다. t는. 자, 첫 번째 넓이 에스원 구해볼까요? 첫 번째 넓이를 에스원이라고 놓으면은 첫 번째 넓이 에스원은 원의 넓이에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빼주면 돼요. 원의 넓이는 파이 알 제곱에서 파이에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냐면 t 곱하기 삼 티, 삼 티의 제곱입니다. 그죠? 자, t를 제곱하면 얼마 나오죠? 이거 제곱하면은 십분의 사가 나와서 오분의 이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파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오분의 이니까 오분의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 넓이 이만큼 됐어요. 두 번째 이제 닮은 비를 찾아야 되는데, 그죠? 자, 그것도 너무 쉽죠. 왜냐면은 이 원 하나를 보면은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일이었어요. 반지름. 그죠? 반지름이 일이었는데 이 원의 반지름은 얼마죠? 이 원의 반지름이라는 것은 사실은 t값에 t값이 지름이잖아요. 여기 t값. t값. 이게 지름이라고요. 그죠? 이게 지름이라고요. t값이. 그거의 반이 반지름이잖아요. 그리고 반이니까 얼마냐면 사실은 루트 십분의 일이 되겠죠. 루트 십분의 이의 반이니까. 원의 원 하나만 놓고 보자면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었는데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만큼 됐으니까 일 대 루트 십분의 일의 비를 갖는 거죠. 그렇죠? 얼마만큼 줄어드냐면 루트 십분의 일로 줄어드는 거예요. 넓이의 비는 그래서 이게 닮은 비가 될 거고 이거 자체가 닮은 비고, 그렇죠? 이 닮은 비의 제곱비가 넓이의 비니까 넓이의 비는 얼마나 나오냐면 이거 제곱비 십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처음에는 넓이, 어, 원이 한 개였는데 두 번째는 원이 두 개고 세 번째는 원이 네 개고 원의 개수가 계속해서 두 배로 늘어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해석을 하게 되면 이제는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에스엔이라는 넓이의 극한에 대한 이거에 대한 공비, 그렇죠? 공비는 얼마냐면 십분의 일 곱하기 개수 이에서 십분의 이가 돼서 오분의 일이 공비가 되는 거예요. 첫째 항은 이 값이고 공비가 이것인 무한등비급수.
급수의 합은 얼마 나오냐면 일 마이너스 공비에 해당되는 오분의 일, 일 마이너스 알분의 첫째 항, 파이 마이너스 오분의 육 이렇게 되겠죠. 자, 분모 분자에다 사, 오를 곱할 겁니다. 분모 분자에 오를 곱하면 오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는 사가 나올 거고 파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네요. 오를 곱했으니까 여기는 오 파이가 되겠죠. 그렇죠? 자, 어디 있습니까? 사분의 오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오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됐습니다. 사분의 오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답은 이 번입니다.